안녕하십니까, 골프클럽H의 김성진프로입니다. 오늘은 벙커샷에 가시면 이렇게 박혀있는 에그후라이가 나오게 됩니다. 이런 방법을 치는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때는 헤드를 절대 열지 마시고요. 채를 상당히 닫아도 상관없습니다. 더 닫으셔도 상관없으세요. 깊이 들어가 있으면 많이 다 닫아두시고 적당히 들어가 있으면 똑바로 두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절대 열지를 마시고요. 열지 않고, 그 이유는 일반적인 벙커샷처럼 채가 지나가는 속도로 맞는 게 아니라 채를 약간 가파르게 우리가 박힌다 그러죠. 박혀서 폭발력을 일으켜서 모래의 폭발력으로 공이 튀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채를 열고 친다면 채가 박히지가 않겠죠. 이 바운스 때문에 박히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요 날 부분, 리딩 엣지 부분을 많이 닫고 약간 찍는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코킹을 바로 하고 찍듯이 이렇게 하시면 탈출이 잘 될 것 같습니다.